안녕하세요. 자연은 내 친구입니다. 오늘도 산행을 하기 위해서 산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은 산에서 어떤 귀한 친구들을 만날 수 있을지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송이 버섯을 만나면 더 반가울 것 같은데요. 오늘은 꽃송이 버섯을 만날 수 있을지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영아자가 있습니다. 그늘진 곳이라서 아직도 이렇게 부드러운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자, 잣나무 아래 개울 옆에서 이렇게 영아자가 아주 예쁘게 올라온 모습입니다. 양지 바른 곳에는 이 영아자도 지금쯤 꽃을 피우기 위해서 꽃망울이 아마 맺혀 있을 텐데요. 이곳은 아직 그늘이기 때문에 아직 이렇게 연한 모습입니다. 7월에 만난 영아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단풍취입니다. 단풍취가 지금은 많이 억세졌고요. 봄에 여리게 올라올 때는 아주 맛있는 산나물 중에 한 가지이죠. 자, 단풍잎을 닮은 단풍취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이는 게 다 단풍취입니다, 여러분. 자, 여기는 우산나물도 있네요, 여러분. 자, 우산나물도 봄에는 아주 귀한 봄나물 중에 한 가지이죠. 자, 우산나물이 아주 활짝 핀 모습입니다.
여러분, 진짜 참나물입니다. 자, 요 아이가 진짜 참나물입니다. 자, 맛도 좋고 향도 좋은 참나물. 지금은 시기가 좀 지났지만 봄에는 아주 귀한 산나물 중에 한 가지, 자, 참나물입니다. 그러니까 마트에서 참나물이라고 판매가 되는 그 나물은 참나물이 아니고 파드득 나물이고요. 바로 이 나물이, 요 아이가 바로 진짜 참나물입니다. 자, 줄기는 이렇게 털이 없이 반질반질 하고요. 이렇게 잎의 모양을 한번 보면요. 잎은 이렇게 세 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잎장은 세 장으로 되어 있지만 자라면서 이렇게 갈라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참나물의 모습입니다. 자, 아직 꽃송이 버섯은 보이지를 않고요. 조금 더 이동을 해서 자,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다 참나물입니다, 여러분. 하얀색 돌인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꽃송이가 맞습니다. 아주 새하얀 꽃송이입니다, 여러분. 지금 산행한 지 한 2시간 가까이 돼가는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첫 꽃송이입니다, 여러분. 와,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아주 탱글탱글합니다. 상태가 아주 깨끗하고 아주 너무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탱글탱글합니다. 자, 오늘 첫 꽃송이 버섯입니다. 한 2시간 가까이 지금 다녔는데요. 자, 이렇게 반가운 꽃송이 버섯을 만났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꽃송이 버섯이 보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저번 주에는 꽃송이 버섯 꽝산행을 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하나를 만났습니다. 자, 조금 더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솔잣 버섯입니다. 아주 예쁘게 옹기종기 이렇게 모여서 지금 발생이 되었는데요. 자, 식용할 수 있는 솔잣 버섯입니다. 잣나무 아래에서 솔잣 버섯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너무 예쁜데요. 솔잣버섯이 예쁘게 올라온 모습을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또 조금 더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